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 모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변비 해소에 효과적입니다. 또 유익균은 늘리고 유해균은 줄여주는 큐틴이 많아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는 식이섬유와 변을 부드럽게 만드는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. 칼슘, 비타민 비, 엽산 등의 성분도 가득합니다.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변비 해소에 탁월합니다. 비피더스균을 활성화시키는 성분도 함유해 꾸준히 먹으면 장내 묵은 변 제거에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식이섬유가 풍부한 대표적인 식품이며 면역 증강 영양소가 풍부합니다. 장 운동을 활성화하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변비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며 장내 세균의 균형도 조절해줍니다. 식이섬유와 유산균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변비를 개선해주며 몸속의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항암, 항균 작용이 뛰어난 키토올리고당도 풍부한 대표적인 발효식품입니다.